그 평소 생활에서 어떤 것이 가장 크게 바뀌었나요?
일단은 밖에 못 나가고요. 버스에서 불편하게 자꾸 마스크를 써야 되는 그런 불편함이 있습니다.
저는 마스크가 필수적인 점이라던가 항상 씻지도 않던 손을 씻게 된 점입니다.
일단 학교를 못 가게 되는 게 너무 화가 나요.
또 없어.
일단 원격 수업 때문에 집에서 수업을 하다 보니까 결론적으로 공부를 안 해요.
네.
공부량이 좀 줄게 된 것 같고 이것저것 다 택배로 시키게 된 것 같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학교 생활에서 가장 크게 바뀐 점이 무엇인가요?
가장 크게 바뀐 점은 급식실에서 일단 뛰어서 앉고, 그리고 칸막이 설치된 점 때문에 이제 친구들과 함께 얘기하면서 밥을 먹던 그런 약간 그런 문화가 사라진 것 같습니다.
일단 원래 기숙사 생활을 하면은 매일 학교에 가는데 집이랑 학교를 계속 번갈아 가면 교과서를 다 들고 가는 게 너무 무거워가지고 그게 너무 화가 나고 힘들어요.
학교 생활 일단은 급식실에서 그 한 칸씩 뛰어앉기를 하다 보니까 그 급식 시간이 좀 늘어났고요. 그 학교에서도 역시 마스크를 계속 쓰고 있어야 한다는 불편함이 있네요.
사실 이게 굉장히 사소한 일이기도 한데 저 사실 운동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그런데 그 운동을 하려면 아무래도 많은 친구들이 필요하다 보니까 그 운동장 자체를 체육 시간을 제외하고는 아예 폐쇄를 해버렸어요. 그래서 그 점이 점심시간에 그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 조금 제한되어 있다는 점이 저는 좀 굉장히 저한테는 그게 굉장히 아쉽습니다.
일단은 이 친구들과의 소통이 SNS로 바뀌면서 온라인으로 만나는 일이 늘어났고 결론적으로 일단 공부를 안 해요. 그게 가장 중요한 변화인 것 같습니다.
온라인 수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희 입장에서는 등록금을 좀 많이 내는데 선생님들이 틀어주시는 거 뭐 EBS 영상이나 뭐 일반 그냥 PPT 정도니까 그 내는 돈에 비해서 좀 질이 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그 오프라인 수업 둘 중 하나 골라 그러면 어떤 거 고를 거예요?
온라인 수업이요.
<laughs> 그 이유는요? <laughs> 그 이유는요?
<laughs> 그러면 집이 최고죠.
일단 학생들에게 없는 온라인 수업이 가장 큰 그 전환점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계속해서 십몇 년을 그 직접 학교에 등교했는데 온라인 수업으로 학교를 다니다 보니까 아무래도 많은 학생들이 불편함이 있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연히 오프라인 수업이 좀 더 낫지 않나.
그 이유도 다 돼요.
아무래도 네, 네, 간단한 이유를 들자면은 아무래도 학교를 통해서 배우는 게 공부만은 아니고 학생들을 통해서 뭐 친화력이나 뭐 그런 뭐 인생 공부도 하는 곳이 학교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공부만을 배우는 온라인 수업보다는 오프라인 수업이 낫지 않나 이렇게 조심스럽게 prediction을 좀 해봅니다.
우선 솔직히 말하면 그래도 오프라인 수업보다 편한 점이 많아요.
어떤 게 있죠?
침대에서 수업을 들을 수 있고요.
안 듣는 거 아닌가요?
솔직히 좀 듣기 싫은 과목은 안 듣는 경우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오프라인 수업 하나 둘 셋.
온라인이요.
그 이유는요?
온라인이 더 편해요.
나 뭐 자꾸 뭐가 편해?
일단 선생님의 꾸중을 안 들어도 되고요. 잔소리, 꾸중, 그리고 편해요.
일단 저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일단 절대적으로 공부를 열심히 할 수가 없어요, 이건. 아무리 열심히 하려고 해도 이게 약간 좀 마음이 흔들리게 돼 있더라고요.
이번에 저 성적이 떨어져서 이런 말 자꾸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런 게 아니라 이게 실시간이면 상관없는데 실시간이 아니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네. 그 온라인 생활 대 오프라인 학교 생활 둘 중 하나 고르라 그러면?
당연히 오프라인이죠.
그 이유는 뭘까요?
아, 일단 공부만 하게 되잖아요, 온라인 수업은. 오프라인 학교에 가면 할 게 많잖아요. 동아리도 있고 체육도 있고 그런 걸 하나도 못하니까 오프라인 더 낫다 이 생각에서.
이제 코로나 끝나면 가장 하고 싶은 게 뭐예요?
아, 저는 일단 여자친구와 야구장을 가고 싶습니다.
없잖아요, 씨.
있어요! 있다고요! 아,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아이, 그만하시죠.
이렇게.
아, 왜요, 왜요, 왜요?
그러면 이제 코로나로 이제 많은 사람들이 힘든 생활을 보내고 있잖아요.
네.
그런 사람들한테 격려나 위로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코로나 정말 힘든 것 같은데요. 하루 최선을 다해 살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 코로나가 끝나면 가장 크게 하고 싶은 게 뭐예요?
잘래요.
그건 지금도 할 수 있잖아요.
그건 그래요.
코로나면 하고 싶은 거가 뭐가 있을까요?
일단 여행이 가고 싶습니다. 해외여행.
그러면 이제 코로나 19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을 위한 말 한마디만 해주세요.
여러분, 화이팅!
끝난다면 가장 하고 싶은 게 뭔가요?
저는 이제 한강 같은 데 가가지고 자전거도 타고 이제 캠핑도 하고 라면도 좀 먹고 네, 그러면서 좀 여가 생활을 좀 더 많이 하고 싶습니다.
그럼 코로나로 지금 힘든 생활을 보내고 있는 사람들한테 격려의 말씀 한마디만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 화이팅!
<laughs> 진짜 대한민국 화이팅!
같이 놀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그럼 코로나로 지금 고생하고 있는 모든 분들에게 한마디만 해주세요.
대한민국 화이팅!